자, 그 다음 질문 볼게요. The major oceans are all interconnected. 자, 주요한 바다들은, 그러니까 태평양, 인도양, 대서양 뭐 이런 걸 얘기하는 거야. 얘네들은 모두 서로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자, so that, 그래서, 이럴 때는 그래서 their geographical boundaries are less clear than those of the continent. 여기서 those는 당연히 대명사, boundary를 이야기를 하는 거겠죠. 그들의 지리적인 경계는 덜 분명합니다. 땅에서의 경계선보다는 덜 분명하대. As a result, 그 결과 their biotas, biota, 생물 군집은 show fewer clear difference than those on land. 그들의 생물 군집은 더 적은 분명한 차이를 보여줍니다. 땅에서의 그것보다는. 여기 those는 또 biota를 얘기하는 거고 이 말의 의미는 땅에서는 그 저기 뭐야, 미국에서 사는 생물, 호주에서 사는 생물, 호주에는 캥거루 있는데 한국에는 캥거루 안 살잖아. 이렇게 명확한데 이 바다에서는 호주 밑에도 상어가 있어. 근데 한국 바다에도 상어가 있어. 그러니까 그렇게 이렇게 덜 분명하다. 그 구분이. 자, the oceans themselves are continually moving. 바다 그 자체는 계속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Because the water within each ocean basins. 그래서 각각의 바다의 분지. 그래서 각각의 바다 분지의 물들이 천천히 천천히 rotate, 회전하기 때문에 바다 그 자체가 계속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요 말은 쉽게 생각하면 그 해저, 바다 밑바닥 있죠? 그 밑바닥. 바닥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 바닥에서의 물들이 계속해서 흘러가고 있다라는 얘기야. 가만히 있지가 않지. 자, 근데 뭐 그거는 바닥, 이제 바닥뿐만 아니라 위에도 파도가 치면서 계속 움직이잖아. 자, these moving waters carry marine organism. 이러한 움직이는 물들은 바다에, 즉 해양 생명체들을 운반합니다. From place to place. 이리저리로. 그리고는 and also help the dispersal of their young or larvae. 그들의 새끼들이나 혹은 유충들의 자, 분산을 도와줍니다. 자, in other words, 다른 말로 하자면 coastal ocean current. 자, not only but also가 들어간 거죠. 이거 A뿐만 아니라 B도 역시 해안의 바다 흐름은, 이럴 때 current는 해류를 뜻하는 거야. 이것은 동물들을 훨씬 much less often, 훨씬 덜 자주, 예상되었던 것보다는 훨씬 덜 자주 동물들을 움직일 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이동시킬 뿐만 아니라 동물들을 가두기도 합니다. Trap. Within near shore region. 근처의 지역 안에. 답은 그럼 3번이지. 바다가 계속 이 바다 생명체들을 이리저리 움직여준다고 하고 있는데 갑자기 왜 가둬? 자, furthermore, 더욱이 the gradient between the environment of different areas of ocean water mass. 그래서 바닷물, mass 하면 덩어리인데 해석을 안 해도 돼, 그냥. 우리나라 말에서는 해석하기가 그 다음에 과학 계통에서 일하지 않는 사람이면 해석하기가 좀 어려워. 그냥 바닷물의 다른 지역의 환경 사이에서의 변화도는 are very gradual and often extend over wide areas. 그래서 매우 점진적이고 이 변화도는 그리고는 종종 extend 퍼져나갑니다. 넓은 지역에 걸쳐 아니면 그냥 넓은 지역으로 퍼져나갑니다. That are inhabited by a great variety of organisms of different ecological tolerance. 겁나 기네, 문장. 자, 그래서 자, differing 이럴 때는 다양한이라고 해석하면 되고요. 다양한 생태학적 내성의 a great variety of 굉장히 다양한 생명체. 그러니까 이제 생명체들이 그 내성이라는 얘기는 견디는 힘을 이야기하는 거지. 그러니까 견디는 힘이 좀 그러니까 서로 간에 다른 굉장히 다양한 생명체들에 의해서 그러니까 그냥 간단하게 쉽게 얘기하면 그냥 굉장히 다양한 생명체들이 거주하는 이라고 생각하면 돼. 에 의해서 거주되어지는 넓은 지역으로 확장됩니다. 그래서 여기서의 핵심 단어는 gradual이라는 이 단어가 되고 gradual 점진적인 이라 그랬죠. 이 말은 slowly changing 이 뜻이야. 근데 땅으로 따져보면 우리나라에 살던 사람이 이렇게 뭐 필리핀이라든가 태국이라든가 이렇게 더운 지역 있잖아. 가면은 갑자기 기후가 열대 기후로 확 바뀌는 거야. 너무 급격한 변화야, 그건. 근데 물은 서로 간에 다 연결이 돼 있잖아. 그러니까 한국 옆에 있는 바다에서 필리핀 옆에 있는 바다 쪽으로 갈 때 갑자기 어떤 경계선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는 온대바다, 여기는 열대바다 확 바뀌는 게 아니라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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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더 더운 바다로 바뀌어가는 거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종마다 종마다 더운 거를 좀 더 잘 견디는 물고기가 있을 거고 더운 거를 싫어하는 또 물고기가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어. 사람도 다 그런데 더운 거 좋아하는 사람 있고 안 좋아하는 사람 있고 약간 좋아하는 사람 있고 많이 좋아하는 사람 있고 좀 더 약간 더 좋아하는 사람 있고 좀 좀 좀 더 좋아하는 사람 있고, 그지? 어. 그러니까 걔네들에 의해서 서식이 되어지는 거지. 어. 이해가 되겠어요? 자, 그래서 there are no firm boundary within the open ocean. 자, open ocean, 대양이라고 해석하면 되고요. 이 대양 안에서는 명확한 경계선은 없습니다. 존재 구문이었죠. Although there may be barriers, 이러한 어떤 장애물은 있을지라도, 이 생명체들의 움직임에 장애물은 있을지라도 명확한 경계선은 없습니다. 장애물이라고 하는 건 만약에 해파리 같은 거를 생각해봐. 해파리는 보통 물에 둥둥 떠다니는 거지. 그럼 해류가 되게 중요해. 해류. 근데 한국에서 있는 바다로부터 해류라고 하는 건 뭔지 알죠? 해류는 다 다르지. 음. 만약에 저기 호주까지 해류가 연결이 안 돼. 그럼 못 가지. 어. 그 해파리 같은 동물은. 근데 뭐 상어는 자기가 가고 싶으면 막 헤엄쳐서 가겠지. 음. 그래서 어떤 장애물은 있겠지만 명확한 경계선은 없다. 이 간단한 말을 이렇게 복잡하게 설명하는 참 이 글 쓴 사람이 놀랍지 않냐? 어.